아, 정말 끝도 없이 쏟아지는 정보 때문에 어우, 특히 유튜브 같은 거 보다 보면 시간이 훅 가잖아요. 중요한 내용만 딱 보고 싶은데 그걸 다 볼 시간은 없고 그런 경험 다들 있으시죠. 그래서 오늘은 이런 고민을 좀 덜어줄 수 있는 흥미로운 도구죠. 구글의 노트북 LM에 대해서 좀 깊이 파고들어 볼까 합니다. 저희가 또 관련 기사들, 뭐 기가진 같은 자료들을 좀 봤는데요. 이게 정말 판도를 바꿀 수 있을지 한번 보죠. 이번 딥 다이브는 이 AI 도구가 정보 습득 방식을 어떻게 바꾸는지, 또 긴 영상의 핵심을 얼마나 빨리 파악하게 도와주는지 알아보는 게 목표입니다. 자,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?
네, 그 노트북 LM의 핵심 기능은 역시 방대한 영상 컨텐츠를 분석하는 능력인데요. 단순히 이렇게 텍스트로 바꾸는 걸 넘어서서 영상의 그 핵심 내용 있잖아요. 그걸 요약해주고 또 사용자가 딱 원하는 정보만 이렇게 쏙쏙 뽑아낼 수도 있고요. 심지어는 그 내용을 가지고 뭐랄까 대화형 오디오 파일로도 만들어줍니다. 예를 들어 1시간짜리 발표 영상이다. 이러면 이걸 단 몇 분짜리 핵심 요약 오디오로 만드는 거죠. 이건 그냥 빨리 감기랑은 좀 차원이 다르다고 봐야죠. 정보의 밀도를 확 높여주는 겁니다.
아, 정보 밀도를 높인다. 그거 흥미롭네요. 특히 그 맞춤형 텍스트 요약 기능이요. 그냥 전체 요약이 아니라 뭐 예를 들어 아이폰 얘기만 뽑아줘. 아니면 개발자한테 중요한 건 뭐야? 이렇게 물어보면 AI가 딱 그 부분만 찾아서 정리해 준다는 거잖아요.
네, 맞아요.
와, 이거 진짜 개인 비서 같은 느낌인데요?
그렇죠. 필요한 부분만 딱딱 짚어주니까요.
근데 이게 궁금한 게 그런 요약이 원본 영상의 어떤 미묘한 뉘앙스나 전체적인 맥락까지 다 잡아낼 수 있을까요? 너무 요약에만 의존하다가 중요한 걸 놓칠 수도 있지 않을까 뭐 그런 걱정도 살짝 드는데요.
그거 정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. 사실 현재 기술로는 AI 요약이 주로 이제 명시적으로 드러난 정보 있잖아요. 그런 걸 추출하는 데는 강점이 있어요. 근데 뭐 숨겨진 의도라든지 아니면 어떤 비꼬는 말투라든지 그런 미묘한 부분까지 완벽하게 캐치하기는 아직 좀 어려울 수 있죠.
아, 그렇군요.
그래서 노트북 LM은 시간을 절약하고 핵심을 좀 빨리 파악하는 약간 보조도구, 네, 그런 관점에서 활용하는 게 지금으로선 가장 현명한 방법인 것 같아요. 정말 깊이 있는 이해가 필요하다. 그럴 때는 당연히 원본을 다시 확인하는 과정이 필요하죠. 네.
네네. 보조 도구로서의 역할 알겠습니다.
네. 그리고 또 다른 아주 강력한 기능이 바로 듣기 모드예요. 음성 해설 기능이라고도 하는데요. 분석된 영상 내용을 그냥 텍스트가 아니라 팟캐스트처럼 오디오로 쭉 들려주는 겁니다.
아, 오디오로요?
네. 그렇게 운전 중이라거나 뭐 운동할 때처럼 화면에 계속 볼 수 없는 상황 있잖아요.
네네.
많죠.
그럴 때도 귀로 들으면서 핵심 정보를 놓치지 않게 도와주는 거죠. 멀티태스킹이 필수인 분들께는 이게 상당히 매력적일 수 있습니다. 정보 접근의 장벽을 좀 낮춰준다고 할까요?
와, 듣는 것까지 가능하다니 진짜 편리하겠네요. 그 기가진 기사에서 본 사례가 딱 떠오르는데요. 애플 WWDC keynote 영상. 그거 1시간 32분짜리였잖아요.
네, 꽤 길었죠.
그걸 노트북 LM으로 돌렸더니 단 6분 42초짜리 오디오 파일로 압축됐다고 하더라고요.
맞아요. 계산해보면 거의 93%의 시간을 절약한 거죠.
93%요? 이야, 이건 정말 엄청난 효율인데요. 핵심은 놓치지 않으면서 시간은 이렇게 확 줄여준다니 혁신적입니다, 정말.
네, 그렇죠. 그리고 사용법도 생각보다 간단합니다. 뭐 따로 프로그램 설치하고 그럴 필요 없이 그냥 웹사이트에서 구글 계정만 있으면 누구나 바로 쓸 수 있고요.
아, 웹 기반이군요.
네. 유튜브 영상 주소, 그 URL을 그냥 붙여놓고 이렇게 요약해줘라든지 뭐 원하는 분석 방식을 지시하기만 하면 됩니다. 그리고 이 모든 게 지금은 무료로 제공된다는 점, 이게 정말 큰 메리트죠.
무료요? 와.
네. 그러니까 뭐 학생이든 직장인이든 아니면 연구하시는 분들이든 정보를 얻어야 하는 사람이라면 누구나 부담 없이 접근할 수 있다는 의미니까요.
자, 그럼 정리를 좀 해보면 이 노트북 LM이라는 건 단순히 요약만 해주는 툴 그 이상인 것 같네요. 정보가 넘쳐나는 이 시대에 우리가 디지털 컨텐츠를 소비하는 방식 자체를 바꿀 수도 있겠다. 뭐 그런 잠재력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.
네, 맞습니다.
학습 효율을 높인다거나 아니면 업무 관련 자료를 빨리 파악한다거나 뭐 관심 분야 트렌드를 따라갈 때도 아주 강력한 조력자가 될 수 있겠어요. 정보 습득의 패러다임을 바꾸는 느낌이랄까요?
정확합니다. 여기서 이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생각해 볼 지점이 있는데요. 이런 도구가 정보 소비 방식을 바꾸는 걸 넘어서서 앞으로 정보가 생성되고 또 제시되는 방식 자체에는 과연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까 하는 점입니다.
아, 생산 방식에도요?
네. 예를 들면 컨텐츠를 만드는 사람들이 처음부터 AI가 요약하기 좋게 그런 구조로 컨텐츠를 만들게 되지는 않을까, 뭐 그런 상상도 해볼 수 있겠죠. 이 흥미로운 질문을 한번 청취자분들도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하며 오늘 딥 다이브는 여기서 마무리할까 합니다.